자, 장재호 선수, 예, Moon 장재호 선수 대 자, Wudao-oc 선수의 라우전으로 시작이 됩니다. 자, 성키퍼 용병캠프 첫사냥을 예, 선택해준 모습이고요. 자, 요번에도 파, 시어가 나올 줄 알았는데, 자, 불마예요. 자, 요번엔 또. 자, 이게 아무래도 장재호 선수가 전판 카우 선수하고 Wudao-oc 선수하고 한 게임 봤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 이 선수는 좀 무조건적으로 파시어를 쓰는 친구구나 라고 생각을 했을 텐데, 좀 그거에 맞춤을, 예, 그 플레이에 맞춰서 좀 세-, 운영을 할 그런 가능성도 있거든요. 자, 근데 일단 불마예요. 자, 영 확인 안 됐죠. 지금 안 됐죠. 영 확인 안 됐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일단은 여기다가, 예, 걸어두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도 뭐 바로 사냥하는 걸 봤기 때문에, 자, 그리고 한번 wisp으로 끌어와 줘가지고 스킬 안 쓰죠, 친구들이. 자, 아이템 nobility 반지. 자, 이쪽이 더 중요하거든요, 아이템. 자, 어, 리젤링 좋습니다. 초반에 리젤링은 진짜 좋은 아이템이에요. 자, 남은 거 알아서, 예, 사냥하게끔 냅두고. 자, 그런트랑 바로 만났습니다. 자, 근데 그럼 무시하고 그냥 바로 오크 멀티 쪽으로 가려는 것 같아요. 자, 체력이 좀 닳긴 했지만, 자, 리젤링도 있고. 자, 근데 이 burrow를 캔슬하진 못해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네, 킵, 네, 피온부터 차근차근. 자, 불마는 나이트엘프 쪽. 자, 좀 더 위에서 쳐야죠. 네. 자, 스틸 안 됐고요. 자, 헌터스홀. 자, 피온 세 마리 잡히죠, 이러면? 피온 세 마리 잡혔고, 자, 나갈 수 있을지? <laughs> 자, 좀 많이 달긴 했거든요, 체력이? 키퍼가? 그나마 진짜 리젤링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버티는 거지.
자, 블마가 한번 포탈 태우려고 스토킹을 하는데, 아, keeper 놓친 것 같죠. 이게 밤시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자, 안쪽으로 한번 들어갔다가 다시 위로 갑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다시 위로 가요. 그리고 그냥 사냥. 자, 한 마리 더 잡히죠. 이러면 나무 수급이 엄청, 예, 나무 트러블 엄청 날 수 있습니다. 이러면 이게 워밀 찍고 원원 그런트 샤먼을 가는 게 아닐 거거든요, 아마. <laughs> 아마 요 아까, 예, 스타일로 미루어 봤을 때 투비스를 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는데, 자, 스피드 스크롤 찍고 달립니다. 자, 포탈 타야죠 이건. 예, 어, 그래도 포탈 한번 태우고. 자, 멀티를 아직 올리진 않았어요. 자, 어, 그리고 아까 장재 선수가 이, 이 친구들 좀 한번 때렸었는데, 어, 이게 바깥쪽으로 빼기 위해서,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어, 좀 더러워지죠? 빼먹기 사냥이 되나요, 이거 근데? 자, 꿀 한번 바르고. <laughs> 야, 이게 굉장히 번거로워지네요. 자, 조심해야 됩니다, 근데. 바로 치워야 돼. 예, 바로 가야죠, 바로 가야죠.
A town is under siege.
자, 그리고 장재 선수, 예, 트리 던지고. 아까 여기 견제에서, 견제에서 그 뭐냐, 그 리젤링이 안 나왔으면 진짜 계속 지속적인 견제가 좀 빡셌을 것 같기도 한데, 자, 어쨌든 이득 좀 꽤 많이 보고. 자, 삼 렙 됐고요. 자, 스피드 부츠까지 사줬네요, 보니까 지금. 자, 라슈 사냥으로. 자, 경험치 안 먹었죠? 자, 아, 어, 잠깐만! 야, 잠깐만, 씨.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야, 이거 뭐, 뭐, 무슨, 무슨, 우연히, 우연이죠, 방금? 진짜? 예. 방금 이택을 묶었는데, 그 이택을 묶인 그런트한테, 요 레니게이드 위저드가 퍼지를 걸어가지고. <laughs> 야, 씨. 자, 그런트. 힐링 웨이브 있어요, 그래도. 자, 아, 그래, 잡히네요. 과감하게 어블리시 매직이라도 쓰는 게 좋지 않을까 싶었는데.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헥스 걸고 한번 쳐보는데, 어, 자, 장재호 선수, 장재호 선수, 어, 어, 이거? 어, 이거 잡혔죠, 이거 이러면? 방금 왜 backstep을 밟았죠? 이게 그냥 쭉 뒤로 뺐으면 살았거든요. 스피드 부츠가 있는 상황이어서.
잠깐 여기서 멈칫했어요, 키퍼가. 그냥 뒤로 쭉 갔으면 됐을 텐데 스피드 부츠가 있기 때문에. 오, 저 좀 예상치 못한 키퍼의 전사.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무래도 이게 알케 사냥도 하다, 하고 있다 보니까 좀 신경 쓸 겨를이 없었던 것 같은데. 자, 오크 여기 사냥하고요. 자, 피온도 내려옵니다. 자, 확실히 이게 그냥 원원 그런트로 가버렸죠. 나무가 그렇게 빠듯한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좀 이제 bestiary 유닛의 부재를 요, 용병으로 메꿔주면서. 자, 이거 너무 안 좋아 보이는데요? 이거 몰아주면 되지 않을까요? 자, 이거 시험 몰아주면 삼 렙이 됐을 텐데 이게 헥스다 보니까 그냥 같이 사냥한 것 같네요. 어, 아, 왕거리만 몰아준다? 어우, 야, 씨, 이런 방법이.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바로 가죠, 이거. 여기서 계속 꼬장 부릴 거거든요? 오크가? 등광 캔슬은 물론이고요. 자, 바로 그래도 택 박아주고요. 자, 이거 트리, 어, 왜 네이처스 블레싱이 다행히 되겠네요. 진짜 다행인데, 자, 키퍼도 좀 나오긴 해요. 자, 이거, 아, 병력이 지금 너무 없어서 나이트엘프가 지금 <laughs> 이거 트리 까지겠, 네, 트리 까지겠네요, 이거 이러면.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리고 그냥 과감하게 여기서 스킬을 바꿨죠, 섀도우 헌터가. 자, 일단 트리는 까졌고요. 이 다음 Wudao-oc 선수의 판단이 어떻게 될지.
Town is under
자, 일단 홀 캔슬 됐고, 지금 나이트엘프가 포탈이 없기 때문에 좀 조심하긴 해야 돼요. <laughs> 포탈 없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근데 어쨌든 멀티 깎고, 이건 그래도 전 오크가 좀 더 좋아 보여요, 결국에. 자, bestiary를 아직 올리진 않았어요. war mill도 없습니다, 심지어. 오크도 그러니까 진짜 완전 가난한 상황이란 뜻이에요, 상황 자체가. 자, 일단 사냥. 센트리 ward를 또 여기 잘 박아놔가지고. 자, 그리고 장재 선수는 삼 tier를 가는 판단을 합니다. 자, 멀티, 어, 야, 아래쪽에다. 야, 홀을, 홀 위치가 굉장히 특이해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이거 이러면 나이트엘프가 이게 아래쪽으로 오는 게 좋아 보이는데요, 이러면? 아, 나이트엘프가 이게 아래쪽으로 와가지고 여기서 싸워버리면은 오크 입장에서 진영 잡기 굉장히 힘들 것 같은데. 어, 뭐 사러 왔는데 일단 그냥 바로 갑니다. 자, 병력 이거 만날 것 같은데요. 예, 지금 서로 봤겠죠? 서로 봤을 거고, Wudao-oc 선수는 일단 요 홀만 완성시키면 된다 이런 마인드일 거예요. 지금 비스를 아직 올리고 있지 않지만 워밀이나 <laughs> 적어도 이거 워밀을 올려야 되거든요, 제가 봤을 때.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예, 비스, 예, 비스 올려주고 지식의 책 사냥하면서 아이템이 에펜이 제일 좋을 것 같죠? 지금 상황에서는. 자, 구클라, 어, 구클라도 괜찮고요. 자, 일루전 불마로 삼 티어 가는 거 확인합니다. 확인했고,
A town is under siege.
자, 어, 지금 타이밍에 자, 이거 독타로 볼 수 있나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독타로 봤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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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요. 자, 오크가 여기까지 나온 이상 이거는 자, 캔슬이 될 수밖에 없을 것 같거든요. 자, 그쵸. 아래쪽에 병력이 많기 때문에 아, 이거 캔슬이에요. 아, 이러면 자, 힐링웨이브. 자, 아, 이거 좀 더 참았으면 됐을 텐데. 자, 그러면서 지금 병력 불마 여기 있기 때문에 아, 여기서 이득 엄청 보는데요, 나이트엘프가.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병력 다 잡힙니다. 아, 여기서 완전 이득 받네요, 장지현 선수가 이러면. 자, 지금 샤먼이 마나가 없기 때문에 자, 또 라실 걸었는데 오히려 오크 병력도 라실 데미지를 막 받고 있고요. 자, 섀도우헌터. 자, 독타부터, 예, 독타부터 없애주고, 자, 피 없는 헌트리스 다 빼주고요. 이러면서 삼 tier가 됐기 때문에 자, 서드 푸문까지. 자, 그냥 병력 다 잡혔어요, 오크는 무슨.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laughs> 그에 반해서 자, 자, 키퍼. 그에 반해서 이거 나이트엘프는 버서커 한 마리밖에 안 잡히지 않았나요? 지금? 자, 이거 스피드 부츠 있기 때문에 안 잡힙니다. 자, 드디어 헌트리스 한 마리.
이렇게 난전 구도가 되면은 불리한 건 오크죠. 이게 오크가 멀티를 던지고 한 곳에서 진득하게 싸울 수 있게끔 유도를 해야 되는데 독타의 효율을 최대한 뽑아내려면은, 자, 지금 헌트리스, 네, 굉장히 많이 살렸거든요. 정말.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아, 헌터 한 마리 또 언제 여기 있나요? 언제 왔나요? 자, 서드 푸문에다가 도그브까지.
A town is under siege.
자, 헌트리스 더 있거든요? <laughs> 이거 캐치해줘야 돼요. 자, 워 깨지고 공, 예, 공이업. 그리고 아처를 준비한다기보다는, 예, 헌트리스로 일단 오십까지 채울 생각이겠죠. 결국 아처가 삼 티어 때 뭐 마크매식 되면 좋긴 한데 쌓여야 의미가 있는 유닛이기 때문에. 자, 오십 도 어느 정도 채웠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나이트엘프도 삼 tier긴 한, 아니, 오십, 오십 병력이긴 한데 지금 결국 삼 tier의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날 거거든요. 자, 그냥 본진 들어가나요, 이거? 자, 오크 포탈은 있어요, 그래도. 자, 아, 코도 짝, 코도 잘리고 시작하는 거 너무 큰데요.
A town is under siege.
자, 아이템도 뭐, 자, 에펜! 어, 왜 안 먹고 갔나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에펜 너무 아까운데? 아무리 급해도 아이템 먹고 갔어야죠. 자, 나이트엘프 여기 가보나요? <laughs> 가볼 것 같은데요? 선물? 예. 에펜이고 알케가 먹으면 완전 thank you죠. 자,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리젤링, 아, 구클러를, 자, 푸문이 리젤링 에펜을 알케가. 자, 일단 어떻게든 섀도헌터 오렙 찍어서 섀도헌터 오렙발로 역전을 해보겠다 이런 의미인 것 같은데, 야, 시트릴레 굉장히 안전하게 안쪽에 지어버리네요. 네이처스 블레싱 돼 있겠다. 안 걸리고 그냥 지어지기만 하면 된다라는 그런 마인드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독하게 그냥.
자, 섀도헌터 거의 한 경험치 한 이백은 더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 오렙 되려면. 자, 아까 Wudao-oc 선수가 <laughs> 여기서 홀을 완성시켰으면은 오크가 확실히 괜찮은 그림이었을 텐데. 자, 나이트엘프는 천천히 해도 됩니다. 천천히 되고, 여기도 아까 사냥했죠? 아마 여기 멀럭 한 마리만 남아있었을 거예요. 멀럭 한 마리만. 에코아일에서 사냥한 사냥도 다 했고요. 자, 다시 홀 던집니다. 요번에 홀 던지면서 그냥 바로 오십을 깨야죠. 오크는 바로 막을 생각으로.
A town is under siege.
자, 버서커 한 마리 더. 확실히 지금 피어싱 유닛이 많이 없기 때문에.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다시 한번 갑니다. 쉐언 포탈, 쉐언 포탈 없어요. 아, 이거 깨지겠는데요, 그럼 이러면? 잠깐만. 어, 자, 일단 홀부터까진 않아요. 예, 홀부터까진 않고. 이게 텔포, 예, 텔포도 있었네요, 그래도. 자, 이러면서 트렌트로 멀티 발견하겠죠. 샤먼이 바로 지어주긴 하지만, 자, 일단 서로 아직 오십 유지. 그리고 트리는 걸어 내려갑니다. 자, 아, 그리고 버서커 왜 여기서 나오나요? <laughs> 버서커가 왜 여기서 나와? 아유, 피 같은 이백사십오 원짜리거든요? 저 버서커 한 마리? 경험치도 꽤 주고요. 자, 이거 지금 강제로 홀 깔려면 깔 수 있을 것 같은데 빨리 내려가야죠, 오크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빨리 내려가야 됩니다. 그렇죠? 자, 나이트엘프, 예, 트리 안 잡고요. 지금 최대한 오십 유지 꽤 하고 있어요. 이러면서 업그레이드를 일단 더 돌리진 않고요, 아직까지는.
A town is under siege.
자, 이제 서로 제가 봤을 때 장지호 선수 슬슬 오십 개도 될 것 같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불마. 자, 키퍼 마나가 없긴 해요, 지금.
자, 그리고 지금 보니까 도구부도 두 개 장착했네요. 도구부도 두 개에다가 그리고 오십 개입니다. 이제 여유 되면은 이거 공삼업도 그냥 찍는 게 괜찮아 보이거든요? 아마 분명히 마크맨십 업그레이드도 미리 해놨을 거기 때문에 그런 업그레이드 다 했을 때 지금 나무가 오백인 거면은 충분히 여유가 있는 거, 예, 공삼업 찍어줬죠.
A town is under siege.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찍어줬고 무적 potion 하나만 있으면 괜찮을 것 같네요. Alchemist 가가지고 무적 potion, 자, protection scroll까지. 아, 자, 서로 일단 가져갈 거 다 가져갔는데 이게 나이트엘프가 이 tier가 아니라 삼 tier이기 때문에 힘싸움에서 그 밀릴 것 같거든요. 업그레이드도, 아, 이거 업그레이드 잘 해놨네요. 오크도 일, 이업. 그래도 일단 이왕 할 거 공, 이업까지 땡겨줘야죠. 아직 여유가 되진 않겠지만. 자, 먼저 칼을 빼고, 빼드는 건, 자, 장재호 선수인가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힐스 한 장,
A town is under siege.
힐스 두 장. 자, 오크는 힐스 한 장입니다. 그리고 아직 섀도우헌터 오래까지 꽤 남았고요. 자, 그리고 멀티가 아니라 그냥 본진으로 갈 생각이죠, 이거. 나이트엘프는. 샤먼 mana도 없습니다, 슬슬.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강제로 홀 까나요, 이거? 공삼오 헌트, 이거, 헌트지거든요, 이거 지금? 자, 이거 맞는 유닛들 다 hide 해주면서 아처 라인에, 야씨, 포탈 타면 되죠, 이러면서. 자, 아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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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처. 아처 한 마리밖에 못 잡았어요, 오크가. 다 살았죠? 예. 지금 이게 오크가 dust가 있던 상황이 아니어서. 자, 인구수 빨간불 들어갔고. 자, 이대로 뭐 오크가 오는 거 받아 먹어도 되고요. 팔십까지 채우고 그냥 박아도 일 것 같아요, 이거는.
바로 뭐 지으러 가죠? <laughs> 아, 그냥 나가는 건가요? 아, 그냥, 아, 요 마지막 러시에 동원하라. 자, 그리고 위습은 뒤쪽에 포지션 잡아가지고 뒤쪽까지 할 준비하고 있고요.
A town is under siege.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병력 싸움 자체가 안 되거든요, 지금. 자, 섀도우 헌터. 섀도우 헌터 그냥 다, 다 갈겨, 다 갈겨버리고. 자, 키퍼는 스피드 부츠가 있기 때문에 뒤로 그냥 쭉 빼주면 돼요. 자, 사실상 지금 장지호 선수 좀 어택당 느낌의 교전인데, 자, 병력 다 녹죠. <laughs> 자, 불마, 불마. 자, 보조. 자, 오크는 여기서 무조건 밀어야 되거든요. 근데 솔직히 여기서 밀어도 엄마트리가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자, 밀어도 민 게 아니긴 해요. 자, 블레이드 마스터 전사. 자, 지지가 나오면서 장지호 선수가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자, 중계 시작하겠습니다. 자, 티피컵. 자, 패자전 매치고요. 자, 패자전 매치의 두 번째 게임입니다. 자, 맵은 라스트 리퓨지에서 진행하고, 자, 장지호 선수 대 자, Wudao-oc 선수의 오나전입니다. 자, 요번에는 여기 뭐가 나오지? 궁금해요. 아, 불마. 예. 아까 카오 선수랑 할 때는 다 팟이었는데 세 판 다. 자, 일단은 불마. 자, 그리고 키퍼입니다. 혹시나 이제 라스트리퓨즈에서는 선데몬 탈론이 나오는 경우도 있어서 나오지 않을까 싶었는데, 자, 일단 장지호 선수는 좀 근데 유독 제일 안 쓰는 것 같긴 해요. 생각해보니까 이게 로라이 선수나 컬러프 선수는 은근히 많이 쓰거든요. 오크 상대로 라스트 리퓨즈에서 선데몬 탈론을. 자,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장지호 선수는 거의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요 라퓨에서 탈론 쓰는 거를. 자, 그리고 그런트, 불마. 자, 아이템. 자, Protection Ring. 그리고 불마하고 그런트 일단 바로 뜁니다. 자, 우리 키퍼는 아직 아이템을, 아예 키퍼는 아직 스킬을 안 찍었죠? 자, 사냥 좀 빡세게 몹 한번 깨워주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사냥도 가져가면서 일단 아직도 스킬 안 찍었어요, 키퍼는.
홀업은 확실히 예, 헌터소울을 짓는 build이기 때문에 나이트엘프가. 자, 일단 서로 <laughs> 술래잡기 하, 예, 하다가 예, 여기 나눠지네요. 웬만하면은 어, 인생을 찍고 표현 잡겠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마? 자, 예, 일 렙 entangle이에요. 자, 어, 그런트한테 겁니다. 지금 이게 attack clock가 아니거든요. 나온, 아이-, 나온 아이템이 protection ring인데, 자, 아처도 같이 와서 아처까지 deal 넣으면 잡을 수 있죠. 자, speed scroll. 자, speed scroll. 예, 찍고. 어, 왜 안 찍죠? 아, 예, 그래도 죽었네요, 이거. 자, deny. 이거 나오자마자 그냥 바로 스-, speed scroll 찍고 꿀 발랐으면 살았을 것 같은데 entangle을 다시 걸 거라 생각했나요? 좀 그런 부분 생각하면은 네, 그냥 스스로 안 쓴 부분이 이해가 되긴 하기도 하는데, 자, 뭐 어쨌든 그래도 그런트를 deny를 시켜가지고 예, 키퍼의 이 레벨을 마, 예, 멈췄기 때문에. 자, 틀이 없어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홀업부터 합니다. 그래서 블마 여기 있는 거 봤기 때문에 저 오크 쪽 사냥하는 거죠, 과감하게. 자, 텔포가 있긴 해. 텔포 있기 때문에 바로 와야죠, 이건. 자, 이 레벨. 자, dust 있는 거 보고 한번 묶어주고 그냥 바로 뺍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뭐 hide 같은 거 안 하고. 자, 천마리. 자, 어? 야, 어, deny 됐죠? Deny 됐어요. 블마 경험치를 못 먹었죠? 자, 그런 뜻이 한번. 자, 블마가 아직도 경험치가 영이에요, 영. 자, 그리고 트리를, 아, 여기다 짓습니다. 야, 이거는 진짜 예상하기 힘든 트리죠? 그냥 트리 사냥 여기로 하겠다라는 건데, 뭐 일단 트리가 안 걸린 거는 그렇다 쳐도 결정적으로 트리를 이제 몸빵으로 여기를 사냥할 때 뒤-, 뒷방만 안 당하면 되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acid boom 있기 때문에 금방 잡아주고요. 자, 아이템 illusion wand.
자, 아, 그래도 괜히 왔다가 엠신공 되죠, 이건 충분히. 자, 어, 자, 어! 자, 섀도우 헌터까지 엠신공! 야, 순간적으로, 자, 일루전한테 소환해가지고, 자, 아, 지지. <laughs> 아, 지지가 나오면서, 자, 장지호 선수가 이 대 영으로 이기면서 최종전 진출에 성공을 합니다.